안녕, 오늘은 오뚜기 마포식 차돌 된장찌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마트 이십사 편의점에서 원 플러스 원 해가지고 육천오백 원에 샀어요. 두 개에. 그래서 한 개당 삼천이백 원 정도 하네요. 어, 그래도 좀 비싸긴 하네. 이 정도 들어있고요. 보면 이 인분이고 실온 보관하시면 되고요. 냄비 조리 시 사 분 삼십 초에서 오 분 정도 기다리면 됩니다. 보면 쇠고기 들어가고요. 음, 다시마, 멸치, 양지고기로 푹 우려낸 국물에 재래 된장을 풀어서 더욱 진하고 구수한 맛을 냈다고 하고, 차돌, 양지, 두부, 호박, 감자, 양파, 무, 대파 이런 거 넣었다고 합니다. 두부가 제일 많이 들어갔나 봐요. 오백 그램에 삼백팔십 킬로칼로리고요. 나트륨 이천 밀리그램 들어갔습니다. 하루에 이거 다 먹으면 하루 간장 섭취량 다, 다 먹는 거예요. 냄새는 그 고깃집 된장찌개 냄새 있죠? 매콤한 냄새가 나요. 원래 서브웨이 사 먹으려다가 편의점 한번 들어가 본 김에 된장찌개가 원 플러스 원 하더라고 고민하다가 이거 샀어요. 이거 먹으면 이거 한 번에 한 이틀 정도 먹을 수 있어요. 그리고 두 팩이니까 사 일 정도 먹겠네요. 사 일에 육천오백 원이면 괜찮지 않나요? 맛은 괜찮습니다. 약간 조금 짠 느낌이 있긴 한데 제가 물 좀 넣었는데 조금 짜네요. 밥이랑 같이 먹으면 맛있을 것 같고, 네.